안녕하세요. 테단타의 테마호스입니다. 오늘의 관심 테마는 오전 우리기술을 대상으로 원전 쪽에서 반짝반짝거리며 올라왔었고요. 그 이후론 LG전자를 필두로 로봇 쪽 테마에서 관심을 받았는데요. 물론 이외에도 현대차 그룹 쪽이나 우크라 재건 쪽, 에이프릴 바이오를 필두로 한 바이오 쪽까지 조금씩의 관심이 몰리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역시도 코스피나 코스닥의 지수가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롤러코스터를 타는 하루였는데요. 최근 조정장과 함께 아무래도 설 명절을 앞두고 있다 보니 혼란스럽고 한편으론 조심스러웠었던 시장 분위기였습니다. 최근 라이브에서나 복귀해서 자주 말씀드리듯이 혼란스러운 조정장 속에서 형들의 계좌가 빨간 색깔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복귀 시작하겠습니다. 아크릴입니다. 로봇 테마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오전에 LG전자를 필두로 한 로봇 테마 쪽에 관심이 쏠리면서 LG로봇과 연계된 아크릴이 역시나 관심을 받았었네요. 장 초반에는 수급도 수급이지만 조금은 흔드는 장세 같아서 직접적으로 접근을 하지 못하다가 분봉상에서 전고점을 뚫어내는 강한 기준봉이 발생되면서 빠르게 접근하였고요. 총 3번에 걸쳐 분할 매수한 수량을 이후 상승 구간에 1, 2, 3차에 걸쳐서 분할 매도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종목은 이후에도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는 무빙을 보였는데요. 그 무빙을 보이기 직전에 수급이 지속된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20선을 계속 지지받는 것을 확인하여 매수 진행하였고요. 해당 매수분은 내일 장중에 대응해서 나올 생각입니다. 해당 종목은 충분히 수급이 괜찮았고 투경이나 단기 과열을 피하는 종가의 위치도 괜찮았기에 내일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기술입니다. 원자력 테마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금일 원전 쪽으로 관심이 들어오면서 해당 종목 역시 강한 수급이 들어왔는데요. 수급 기준에 맞춰서 빠르게 매수 진행하였고요. 해당 종목이 오늘 풀리는 물량이 있다 보니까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 빠르게 매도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수급이 쉽게 꺾여 보이지 않았었고 지속적으로 20선을 타고 움직이는 것을 확인을 했기에 다시 매수 진행하였고요. 해당 매수분은 상한가 직전 상승분이 꺾이는 것을 확인하고 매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에 상한가에 들어갔었는데요. 1차적으로 상한가가 풀리면서 위아래로 흔들 때 조금은 짧은 호흡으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며 기회를 엿보았는데요. 이후 원전 쪽에서 수급이 조금 빠지는 듯한 분위기와 함께 주가가 내려가길래 해당 종목은 보고 있지 않다가 오후장에 들어서서 다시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을 확인하고 1차와 2차에 걸쳐서 매수 진행하였고요. 해당 종목은 그 이후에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상한가 이후에는 많은 대기 물량과 함께 굳건하게 상한가를 지켜주었는데요. 내일 해당 종목의 움직임을 보고 장중에 만족하는 차익 실현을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한화솔루션입니다. 태양광 테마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해당 종목은 전일 종가로 접근을 했었고요. 금일 장 초반 짧은 슈팅과 함께 아래쪽으로 주가가 내려꽂았는데요. 이 내리는 구간에서 해당 종목을 대응하지 않았었던 이유는 거래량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해당 종목이 주가가 눌려지고 있다는 것을 느껴 대응하지 않았고요. 오히려 이후에 주가가 상승되는 것을 확인하고 수급도 어느 정도 들어온다는 것을 확인한 이후에 추가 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추가 매수 이후에 상승 구간이 만들어진 이후 어깨선 위치에서 1차 매도 진행하였고요. 2차와 3차 역시 위쪽 저항 구간을 찍고 내려오는 것을 확인한 이후 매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에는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하였는데요. 횡보하는 와중에도 적은 물량이지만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확인을 했고요. 이후 구간에서 1차와 2차, 3차에 걸쳐서 매수 진행하였습니다. 이 매수분은 내일을 위한 종배 개념으로 들어간 것이고요. 해당 종목은 내일 다시 대응해 볼 생각입니다. 라이브 진행 시 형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전산업입니다. 해당 종목은 지난 3일간 단일가로 묶여 있었던 종목이고요.
금일 단일가 풀림과 동시에 강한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을 확인하고 바로 접근하였고요. 해당 수급분은 1차 상승폭에서 매도 진행하여 차익 실현하였습니다. 이후에도 짧게 매수와 매도를 걸치며 해당 종목을 보았었는데요. 다른 종목을 대응하느라 해당 종목에 대해서 미처 확인하지 못했었고요. 슈팅 구간 꼭대기에서 1차 매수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빠르게 끊어내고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거래량 없이 주가가 아래쪽으로 밀리는 것 같아 21선 부근과 61선 부근에서 추가 매수 진행하여 평단을 맞췄고요. 이후에 주가의 흐름이 생각보다 좋지 않다라는 걸 느껴서 평단 구간에서 빠르게 대응하며 손실이 나지 않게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종목을 장 초반에 조금 더 대응하고 이후에 접근하지 않았어야 했는데 조금은 아쉬운 매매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전자입니다. 오늘 로봇 테마를 끼고 단연 대장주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수급과 함께 움직임이 좋았던 종목인데요. 해당 종목은 초입부에서 흐름이 굉장히 좋다라는 걸 느끼고 바로 전고점을 찍는 이 포인트에 매수를 진행하였고요. 이후에도 정말 씩씩한 흐름이 이어지는 것 같아 오히려 눌림 구간에서 추가로 더 매수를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매수분은 분봉상에 두 번의 강한 장대 캔들을 만들며 위쪽으로 올라가 주었고요. 이후 세 번에 걸쳐서 분할 매도 진행하였습니다. 주도주로 보였기 때문에 이 매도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해당 종목을 지켜봤고요. 밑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다시 접근하게 되었고요. 해당 접근한 물량은 이후 상승 구간의 매도, 다시 재매수, 재매도를 진행하며 짧은 구간 추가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과거 LG전자의 종목의 끼나 움직임을 보았을 때 저 해당 구간에서 더 이상 위쪽 상승을 볼 수 없다라고 미리 단정 지어버리는 바람에 이후에는 접근을 하지 못했었고요. 저 구간을 강하게 뚫으며 위쪽으로 올라가는 종목의 분봉 캔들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이 매매를 통해서 향후에 해당 종목에 대한 선입견을 조금 없애야 되겠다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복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